안녕하세요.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단장면 태룡리에 있는 주말 농장을 보러 왔습니다. 제가 주말 농장 입구 도로를 보고 있는데요. 지금 앞쪽에 보이는 도로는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들어오면은, 어, 오늘의 주말 농장이 있습니다. 그 들어오는 길 옆에는 하천이 있는데요. 이 하천의 물이 아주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본 땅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어서, 어, 생활하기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보시면은, 어, 본 농막이 지금 차량을 주차하고 있는 오른쪽에 정면에 보이는 농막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현재 차량 주차가 되어져 있는 곳은 하천부지로 되어져 있고요. 뭐 차량 주차는 공간이 비어 있으면은 누구나 주차 가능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어, 본 주말 농장은, 어, 뒤쪽에서 올라오도 되고 그 위쪽에 보이는 도로로 해서 또 올라오는 길이 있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안쪽에, 어, 주택을 지어 놨는데요. 주택을 들어가는 도로고요. 지금 도로가 넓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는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지어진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주변 모습이고요. 어, 본 땅은 관리를 잘하고 있는데요. 본 땅의 경계는 이렇게 펜스와, 어, 테두리를 다 둘러가지고 경계를 정확하게 해 놓으셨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도로랑 같이 붙어 있는 평면 지역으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돌로 석축처럼 조금 쌓아 놓았습니다. 어, 뭐 보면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위로 쌓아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본 주말 농장은 어, 시수도는 들어와 있습니다. 시수도는 들어와 있는데 정화조가 없어서 그 부분이 사용하기 조금 불편할 것 같고요. 본 주말 농장 내 땅 안에 차량을 주차할 수 있게 이렇게 주차 공간을 비워두고 대문을 만들어서 이용하고 계십니다. 어, 뒤쪽에도 저렇게 펜스가 되어져 있고요. 어, 집 앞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텃밭으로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. 텃밭 공간이 아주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텃밭에는 갖가지 채소들이 있는데요. 어, 여기 텃밭 공간입니다. 어, 그리고 일부는 또 꽃밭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용을 하고 계시는데요. 지금 이쪽으로는 꽃들이 한창이네요. 어, 단지가 있고요. 어, 본 주말 농장은 여섯 평 컨테이너 농막이 있고 하우스를 별도로 만들어서 주방과 거실겸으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. 일단 여섯 평 농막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
어, 여섯 평 농막에는 주방을 넣어 놓지 않고 방으로만 이용하기 때문에 어, 지금 방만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전체를 하나로 해 놓기보다는 가운데에 문을 하나 만들어서 약간 분리해서 조그만한 뭐 거실 같은 느낌의 공간을 이렇게 별도로 해 놓으셨는데요. 이쪽 공간은 원래 보신다면은 어, 주방이 들어가고 조그만한 욕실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칸을 질러 놓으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어, 안에 밑에는 지금 바닥에 전기 판넬이 깔려져 있는 상태고요. 어, 에어컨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. 어, 옆에 하우스를 별도로 만들어 놓으셨는데요. 이쪽 하우스 쪽에는 거실 겸 주방으로 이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하우스 모습이고요. 어, 하우스는 어, 여섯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하우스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쓰기 좋게 수도가를 별도로 만들어 놓으셨는데요. 어, 여기 이쪽 수도가로 싱크대 물이 하수구를 통해서 내려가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뭐 거실 겸 주방인 이 하우스 공간 안에서 어, 여러 식구들이 오면 함께 뭐 식사를 하거나 담소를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안쪽에는 여러 가지 공구들도 이렇게 잘 가지런하게 해 놓으셨네요. 어, 본주택의 주말 농장의 뒤쪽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뒤쪽 경계인데요. 뒤쪽에도 조그마한 하우스가 하나 더 있고요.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게 하수관로로 주방에 물이 내려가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작게 지금 하우스를 하나 더 만들어 놓으셨는데요. 여기는 농사에 관련된 각종 도구들이 들어가 있는 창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경계는 지금 보시면은 펜스가 뒤쪽에도 되어져 있고요. 어, 여기 뒤쪽에 경계 표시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경계는 보시는 그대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본 땅에 도로를 물고 있는 쪽에 보면은 석축을 쌓아서 도로보다 좀 높게 이 땅을 돋아 놓았는데요. 지금 뒤쪽에 보시면은, 어, 석축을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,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석축을 다 쌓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본 땅은 약 백십구 평 정도 되는데요. 이 안에 설치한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매매 금액이 구천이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혹시 일억 미만으로 주말농장 필요하시면 오늘의 땅 어떠세요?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